예, 안녕하세요. 종가존입니다. 예, 오늘도 어제 이어서 조일알미늄 했는데 바보 매매를 했네요. <laughs> 아, 소녀 매매를 해버려가지고 쫙 잘 올라가는데 보유선을 잘 잡아서 대응했으면은 괜찮았을 것 같은데 조금 먹고 마무리됐습니다. 아, 서전기전은 조금 놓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뭐 매번 잘할 순 없죠. 예, 그리고 뭐 조일알미늄을 들고 있었더라면 상한가 먹고 오늘 갭 먹고 양봉 먹고, 그거는 결국은 결과론이에요. 예, 결과론입니다. 그런 것들은. 뭐 어쨌든 어제도 수익을 줬고 오늘도 조금 아쉽지만 수익을 준 거에 만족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오늘은 9월 2일 목요일입니다. 예, 오늘의 결과는 40만원 소녀 매매를 했는데 그럼에도 수익 준 것에 만족하고 그래도 연승이죠. 예, 9월달 연승이니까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도 마무리 잘들 하시고 뭐 시장이 딱히 뭐 그렇게 재미있어 보이진 않아요. 예, 재미있어 보이진 않습니다. 적당히 마무리 하시고 또 내일 매일매일 새로운 기회가 열립니다. 내일 또 새로운 기회를 잡아나가는 하루 되시기 바라도록 할게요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